프리포트맥모란의 코로나 이후 주가 흐름을 보면 와, 거의 테슬라급이죠. 이 회사는 뭐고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프리포트맥모란은 세계 1위 금, 세계 2위 구리광산인 가라스버그 외에 다양한 지역의 광산을 소유하고 있는 세계 최대 광산업체 중 하나입니다. ticker는 FCX, 뒤부터는 그냥 맥모란이라고 할게요. 맥모란은 2019년 기준 전체 매출의 79%가 구리에서 나올 만큼 구리 비중이 매우 큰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맥모란의 주가 움직임은 구리 가격을 따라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구리 가격 상승 이유를 토대로 맥모란의 주가 흐름을 이해해 볼 겁니다. 구리는 건설, 자동차 등 산업 전반에 걸쳐 사용 안 되는 곳이 없고, 특히 전체 구리의 70%가 전기 생산에 주로 사용되는 만큼 경제 회복 여부를 판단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잣대가 되죠. 그럼 작년엔 어땠을까요? 코로나로 인해 지구 곳곳이 문을 닫아버리면서 글로벌 경기가 완전 바닥이었으니까 당연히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구리는 그 가격이 떨어지고 구리를 캐는 광산회사인 맥모란의 주가가 폭락해야 맞겠죠. 하지만 오히려 구리 가격과 맥모란의 주가는 코로나 발생 직후부터 끝도 없이 오르게 됩니다. 구리 가격의 상승 이유는 의외로 매우 간단하게 풀어볼 수 있어요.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구리 생산량의 감소, 재고 우려에 따른 공급 통제와 사재기, 중국의 조기 경제 회복에 따른 구리 수요 증가, 공급 부족에 따른 구리 가격 폭등, 이 네 가지 키워드로 쉽게 설명이 가능하죠. 세계 구리 생산량의 대부분은 저개발 국가로 알려진 곳에서 주로 생산됩니다. 그 중에서도 칠레와 페루가 전 세계 구리 공급량의 39%를 담당하고 있어요. 근데 구리는 어떻게 캐죠? 노천광산이라고 해서 땅 위에서 채굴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채광이라고 하면 좁디 좁은 땅을 뚫고 들어가서 광석을 캐내는 게 생각나잖아요. 사람끼리 모여만 있어도 코로나가 걸리는데 좁은데 옹기종기 갇혀있다? 당연히 생산에 차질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특히 페루 등 남미 저개발 국가의 열악한 의료 환경을 생각하면 코로나는 치명적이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공급은 줄어들었지만 아무리 산업이 침체되더라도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산업 수요란 게 있을 수밖에 없고, 여기에 코로나의 발생지인 중국이 오히려 제일 먼저 경제 반등에 성공하면서 구리 가격을 상승하는 결정적인 요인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리 같은 원자재들은 기축통화인 달러를 가지고서 결제를 하게 되는데, 미국의 어마어마한 경기부양책으로 인하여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원자재 가격 상승에 양념을 쳐버리게 되죠. 아, 그리고 이건 TMI이긴 한데 구리 생산을 못하게 만든 또 다른 요인 중에 하나가 칠레 파업이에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온다고 니네 돈 많이 벌었으니 월급 인상 좀 해달라, 그리고 복지를 개선해달라, 이런 요구가 구리 가격 상승 시점에 공교롭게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칠레 광산의 구리 생산이 차질을 빚었던 부분도 초반 구리 가격 러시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고는 할 수는 없겠네요. 영상 제작일인 21년 2월 20일 기준으로 LME 구리 가격은 작년 3월 초 대비 53% 오른 톤당 8,650불을 넘었는데요. 시장은 급등한 현재의 구리 가격을 과열이 아닌 저평가로 인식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것은 바이든 행정부의 친환경 정책과 전기차 공급 확대 전망, 코로나 해소 등 세계적인 추세 전환의 반사이익을 직접적으로 받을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인데요. 테슬라 등 전기차에는 구리가 일반 내연 자동차에 비해 4배 정도 더 들어가는 데다가 풍력 등 친환경 에너지에는 화석연료 생산 대비 4에서 5배 더 구리가 사용되기 때문에 향후 5년간 친환경 기조 속에서 EV 재생에너지 관련 구리 소비량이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또 전체 구리의 70%가 전기를 작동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점을 고려하면 전기차 등의 모멘텀 확대와 중국 건설 경기 확대 시 에어컨 수요 증가 등으로 인한 전기 사용량 확대 역시 구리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강하게 작용할 겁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백신 보급이 본격화되면서 글로벌 경기 회복이라는 호재도 남아있으니 구리 가격이 더 안 오를 거라고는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겠죠.
맥모란이 발표한 20년 실적은 연초 대비 재무적 성장이 도드라지는데요. 이 실적이 구리톤당 약 6,504달러를 기준으로 산정한 것과 21년 예상 재무 가이던스 시나리오상 베이스 구리 가격을 톤당 약 7,716에서 8,818 구간으로 예측한 것으로 볼 때 현재 톤당 8,650달러 수준이 유지될 경우 맥모란의 생산 계획대로 구리 생산량을 늘려갈수록 수익성이 압도적으로 증가되므로 향후 친환경 모멘텀과 더불어 광산주로서의 매력을 돋보일 시간은 아직 많이 남지 않았나 싶네요. 오늘 이슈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